교회가 유기체라 그러지요. 사람의 몸하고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의 몸에는 여러 가지 기관들이 있어요. 이 여러 가지 기관들이 서로서로 이어져서 이 몸을 이루고 있는데, 그 가운데 가장 보호받아야 되는 곳들마다 아주 강한 뼈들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보호받아야 되니까 그렇지요. 우리 영신교회, 우리 교회학교 자녀들은 모두가 다 그렇게 가장 보호받아야 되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우리 교회가 몸으로 생각해 본다면 우리 영신교회 교회학교 아이들은 모두가 다 우리 교회의 심장 같은 존재들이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님들은 어느 기관들일까요? 어떤 분들은 뼈가 되어야 되고요. 어떤 분들은 근육이 되어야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우리 몸의 가장 큰 기관이라 그래요. 피부 같은 존재도 되어야 됩니다. 외풍을 막아주어야 되고요. 바람막이가 되어 주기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2021년도를 맞이하면서 우리 교회 그 심장 같은 아이들이 이제 한 과정들을 마치고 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영유아부에서는 김서윤, 박상우, 박예은, 이시온, 임승아, 한채인 어린이들이 수료했습니다. 유치부로 올라가는 것이지요. 그리고 유치부에서는 곽준빈, 민서준, 송우빈, 엄태준, 오수미, 전태준, 한지민, 홍서준 어린이들이 수료를 하고 이제 유년부로 진급을 합니다. 이 시간에 아마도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 내 이름은 언제 나오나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목사님 이 시간에 여러분들 이름 다 부를 겁니다. 유년부에서는 강주희, 차민지, 이연후, 박주율, 이지호, 김예빈, 이참, 곽준우, 이지후, 유예준, 김재준, 유다현, 홍혜준 어린이들이 유년부를 이제 졸업하고 초등부로 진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초등부에서 중등부로 진급하는 우리 친구들이 있어요. 김동호, 김세린, 박시은, 신예은, 윤영두, 이다연, 이시영, 황정현. 우리 친구들은 이제 중등부 청소년이 되었습니다.
중등부에서 고등부로 진급하는 우리 청소년들이 있어요. 김시찬, 박준희, 오솔비, 이범준, 이수혁, 한수빈, 한수인, 황서현. 우리 친구들은 이제 고등부가 되었습니다. 우리 고등부에서 청년부로 진급하는 이제는 청년들이에요. 김예원, 김준원, 박서연, 박시온, 엄태용, 유민석, 정민영, 황효은 청년들입니다. 우리 모든 진급하고 또 졸업하는 우리 교회학교, 우리 영신교회 보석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힘찬 박수로 한번 우리 축하해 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신교회에서 어린 아기로 태어나고 또 지금까지 자라고 예쁘게 건강하게 이렇게 우리 영신교회 교육 과정들 속에서 또 양육받고 졸업하고 진급하게 되신 모든 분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2021년 새해에도 여러분들 더욱더 예쁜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받는 자녀들로 그 꾼 꿈이 온전하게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사 여러분, 오늘 말씀 속에 보면 보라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라는 말씀이 나오지요. 본래 이 말씀은 요셉의 형제들이 그 요셉을 조롱하기 위해서 했던 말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말씀은 그 자체로 참 아름답지 않습니까? 보라, 꿈꾸는 자들이 오는구나. 제가 조금 전에 50명의 우리 영신교회 우리 아이들의 이름, 청소년들의 이름을 불렀습니다마는 우리 이 진급하는 50명을 포함해서 우리 영신교회 모든 자녀들은 모두가 다 꿈꾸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 안에서 꿈꿀 수 있는 자녀들로 돌보고 양육하기도 해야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본래 이 말뜻은 그 형제들에게서는 현실성 없이 꿈만 꾸는 아이라는 그런 조롱 섞인 이야기였지만, 그러나 저는 이 말 속에 그 요셉을 바라보았던 하나님의 마음도 담겨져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요셉을 바라보시면서 꿈을 꾸게 하셨고 꿈을 주셨던 것이지요. 그리고는 때때로 그 꿈이 이루어져 가도록 그 요셉의 인생 가운데 함께 동행해 가셨던 것입니다. 어린 시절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어려운 상황들 속에서 심지어는 노예로 팔려가서 이집트에서 저 보디발의 집에서 그 노예로 살아가는 동안에도 어린 요셉은 그 꿈이 그냥 꿈으로만 끝나지 않을 수 있도록 애쓰고 노력했던 겁니다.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는 동안 우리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 요셉으로 하여금 그 꿈이 현실이 되어갈 수 있도록 늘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셨던 것이지요. 그래서 요셉은 비록 어려운 환경 속에 있었다 할지라도, 때때로 시련만 가득한 현실 같았다 할지라도 그 꿈을 바라보았고 그 꿈을 포기하지 않는 아이가 되었던 겁니다. 보라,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 이 아이들이 여러분들 곁으로 다가올 때 여러분들도 이 마음을 품어주면 좋겠습니다. 주일이 되고 또 평일에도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들 앞으로 다가오면 이런 마음들이 찾아와야 돼요. 저기에 꿈꾸는 자가 나의 곁으로 오고 있구나. 꿈꾸는 자가 지금 다가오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그냥 억지로 생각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정말로 우리 아이들은 하나님 안에서 꿈꾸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통해서 꿈꾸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아이들이 다가올 때마다 그 아이들을 향해서 꿈꾸는 자, 그 꿈꾸는 사람이 내 곁으로 다가오고 있다는 이런 벅찬 마음도 품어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목회자로서 저는 우리 영신교회 아이들을 보면 표현하지 않아도 늘 그렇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품고 계시는 기대와 꿈이 있다라고, 이 아이들에게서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미래를 보고 계신다고, 비록 앞으로의 시대가 어떤 시대가 될지, 앞으로의 인구 구성이 어떻게 될지 우리가 다 예측하기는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부르신 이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을 꾸시고 교회를 지켜가실 거라고. 그러니 이 아이들을 바라볼 때 저에게서는 늘 아이들을 향한 벅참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이루어가는 그 하나님의 꿈이 우리 영신교회를 통해서 반드시 나타나게 될 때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꿈꾸게 될 저 인생들을 향해서 그러므로 우리 장년부들은 예의를 가져주셔야 됩니다. 꿈꾸게 될 저 인생들을 향해서 우리 모든 선배들은 저 아이들이 꾸게 될 수많은 꿈에 대해서도 예의를 가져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도 꿈을 꾸었고 우리도 꿈을 꾸면서 이 영신교회에서 자랐고 지금 청년이 되었고 지금 장년이 되었고 지금 노년이 되었던 것처럼 저 아이들도 자라서 청년이 될 것이고 저 아이들이 자라서 장년이 될 것이고 이 교회의 기둥이 되고 어른이 되어갈 겁니다. 그 모든 꿈을 이루어가는 인생들을 향해서 우리가 예의를 가져주는 것, 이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예의는 어떻게 지켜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교회의 모든 결정들 속에 이 아이들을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교회의 모든 계획들 속에 이 아이들의 꿈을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교회가 구성하는 모든 예산들 속에도 이 아이들의 꿈을 위한 예산들을 포함시키는 겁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 미래 투자라는 개념이 교회 안에도 아주 중요하게 지금 부각되고 있습니다. 당장의 현실 속에서 혹은 가까운 미래 속에서 열매로 나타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교회는 이 코로나 시대를 지나가는 동안에 아주 중요하게 자녀들을 위해서 장차 나타나게 될 이 아이들의 꿈을 위해서 투자해야 된다라는 그런 요구들을 아주 많이 받고 있어요. 이 시대의 교회가 장차 이루어갈 이 교회의 주인들을 위해서, 주인공들을 위해서 어떤 예의를 가져야 될 것인지 우리가 오늘 수료하는 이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에게 이 마음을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영신교회는 여러분들의 꿈을 이루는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신교회는 여러분들과 함께 꿈꾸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꾸는 그 꿈이 이 교회를 통해서 꼭 이루어져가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목회자인 저도 먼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이 꿈꾸고 그 꿈을 위해서 기도하는 동안에 우리 장년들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바람막이가 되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심장 주변으로 뼈가 둘러싸고 있는 것처럼 그 소중한 존재들을 위해서 교회는 이 아이들의 바람막이가 되고 울타리가 되어야 되는 것이지요. 울타리가 된다라는 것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저는 특별히 오늘 헌신을 결단하는 교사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
교육 철학에서는 인물이 되려면 인물을 만나야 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역할 모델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람막이가 된다라는 의미 속에는 이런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선생님들은 아이들에게 지식을 가르치는 분들이 아니십니다. 교회 교육에서 선생님들은 우리 아이들에게 먼저 믿은 사람으로서의 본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살아가는 선배들은 각각의 인생의 상황들 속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고 어떤 고백을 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람들이에요. 관상어 중에 고이라고 하는 잉어가 있다 그럽니다. 이 잉어는 작은 어항에 넣어두면 5cm에서 8cm 정도 자란다 그럽니다. 아주 커다란 수족관 혹은 연못 같은 데 넣어주면 15cm에서 25cm까지 자란다 그래요. 그런데 이 잉어를 강물에다가 방류를 하면 1m 이상 자란답니다. 자기가 숨쉬고 활동하는 그 세계의 크기에 따라서 이 작은 물고기는 평생을 작게 살아갈 수도 있고 혹은 큰 잉어가 되기도 한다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사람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도 어떤 사람을 만나는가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변화를 겪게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인성이 자라고 가치관이 형성되는 그 교회 학교 시절에 어떤 선생님을 만나는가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선생님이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신앙을 통해서 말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보여주는가가 너무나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지요. 영신교회가 아이들 앞에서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는가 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그리고 삶으로 나누는 모습을 보여주면 우리 영신교회 아이들은 예수님을 닮은 아이들처럼 자라갑니다. 영신교회가 예수님의 사랑을 말로는 하는데 행동으로 하지 않으면 우리 아이들도 그렇게 자라갑니다. 역할 모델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앙으로, 인격으로, 꿈을 가진 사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 영신교회가, 이 신앙 공동체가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역할 모델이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요즘 TV 광고 속에, 공익 광고 속에 이 이야기가 얼핏 나왔습니다. 저 중국 동부의 극동 지역에 가면 모소대나무라는 게 있어요. 이 대나무는 심고 나서 5년째가 될 때까지는 물을 주고 가꾸어도 싹을 잘 틔우지 않는다 그럽니다. 그런데 5년이 지나고 나서 충분히 뿌리를 내리고 나면 하루에도 수십 센티미터씩 자란답니다. 그래서 5주 정도가 되고 나면 30m까지 자란다 그래요. 사람들이 이 모소대나무를 두고 5주 만에 울창하고 우람한 대나무로 자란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만, 여러분 사실 이 대나무가 자라는 총기간은 5주가 아니지요. 5년이 걸리는 겁니다. 그지요? 30m까지 자라는 동안에 끊임없이 돌보아 주고요, 끊임없이 물을 주고 가꾸어야만 이 대나무는 그렇게 자라는 것이지요. 우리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꿈과 계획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아주 짧은 기간 동안에는 대나무처럼 성장하지 않고 더디게 보일다 하더라도 우리 영신교회 모든 아이들이 때가 되면 하나님의 꿈을 이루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아이들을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을 때는 이 아이들이 꾸는 꿈이 아니라 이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꾸는 꿈이 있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꿈이 하나님께서 이루시기 때문에 때가 되면 분명히 나타날 것이라는 것을 기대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10살이 되었을 때, 20살이 되었을 때, 혹은 30대로 들어가기 전에 40대가 되었을 때, 우리 인생들은 모두가 다 꿈을 꾸고 있고 가지고 있고 이루어 가야 하는 겁니다. 그 모든 시간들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때에 맞게끔 꿈을 이루어 가실 텐데, 문제는 10대 때에 기대했던 꿈이 나타나지 않아서, 현실이 되지 않아서 물을 주는 것을 멈추거나 가꾸는 것을 멈추거나 이러지 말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람막이가 된다는 것은 그 꿈이 현실이 될 때까지 바람막이가 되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영신교회는 우리 영신교회 모든 자녀들이 이곳에서 태어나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갈 때까지 바람막이가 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뿐만 아니고요, 우리 노년의 권사님들, 원로장로님들을 위해서도 우리 영신교회는 바람막이가 될 겁니다. 그야말로 요람에서부터 하나님의 품으로 가는 그때까지 영신교회는 성도들의 바람막이가 되어줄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아이들, 이 아이들이 꿈꾸고 이 아이들이 하나님께서 꾸신 그 꿈이 아름답게 열매질 때까지 우리들 모두가 바람막이가 되어 주기를 바랍니다. 제가 언젠가 오후 예배 시간에 이 얘기는 한번 한 적이 있는데요. 우리 교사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제 기억 속에는 교사들은 이 이야기를 듣지 못한 것 같아요. 저 사하라 사막 쪽에 가면 사하라의 중심이라고 불리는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매년 여행자들이 이곳을 방문하기 위해서 사막을 찾아요. 그런데 이 마을은 레빈이라고 하는 여행자가 이곳을 발견하기 전까지 사람들에게 전혀 알려지지 않았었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외부에서 이 마을이 있는지를 몰랐고요. 몰랐던 이유는 뭔가 하면 이 마을에 살던 사람들이 누구도 사막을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이라 합니다. 이 척박한 사막을 이 마을 사람들이라고 해서 왜 벗어나고 싶지 않았겠어요? 수없이 시도를 했었답니다. 그런데도 이 마을을 벗어나서 사막을 지나가다가 몇 날을 헤매고 나면 결국에는 늘 자기 마을로 돌아왔다 그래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아, 우리는 이상한 미로 속에 있는 사람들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레빈이라고 하는 여행자가 이 마을에 도착을 하게 된 거예요. 레빈이 말이 통하지는 않지만 이분들에게 왜 마을을 떠나지 않냐고, 왜 이곳에 갇혀 계시냐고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러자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경험을 이야기했던 것이죠. 어느 방향으로 가더라도, 우리가 다 해봤어요. 우리 조상들 때부터 계속 해봤어요. 어느 방향으로 가더라도 처음 출발한 곳으로 우리가 자꾸만 돌아옵니다. 레빈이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 마을의 청년들하고 실험을 해봤습니다. 생각 속에 이렇거든요. 한 방향만 정해서 계속 나가기만 하면 이 마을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청년들과 함께 실험을 했는데요. 북쪽을 향해서만 계속 갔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단 3일 만에 사막을 벗어났답니다. 이 마을은 사막의 중심이 아니었던 것이지요. 3일만 나가면 사막이 끝나는 곳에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간단한데 왜 마을 사람들이 이 마을을 벗어나지 못했을까요? 이 여행자 레빈이 하는 이야기가 이 이야기입니다. 이 마을 사람들은 아무도 북극성을 몰랐다 그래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길을 나서 이렇게 사막을 다니다가 계속 뱅글뱅글 돌기만 했다는 겁니다.
한 방향을 향해 나갈 줄 몰랐다라는 것인데요. 한 방향을 향해서 나가지 못했던 이유는 뭔가 하면 북극성을 가지고 있지 못했기 때문이다라는 이야기죠. 우리 아이들에게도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자라가는 동안, 꿈을 이루어가는 동안 이 북극성 같은 분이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의 방향을 늘 정해줄 수 있는 분, 그분이 필요해요. 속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방향이 중요하다지 않습니까, 여러분? 특별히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의 때에는 무엇보다도 이 방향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교사들은 이것을 가르쳐야만 합니다. 이것을 전달할 줄 알아야 되고요. 교사들이 먼저 이 인생의 방향이 되시는 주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이것을 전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교사들이 이것을 전할 수 있을 때 우리 아이들은 그 인생의 방향을 잡아서 온전히 꿈을 이루어가는 자녀들로 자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생각하는 대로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것을 우리 믿음의 언어로 바꾸어 보면 좋겠어요. 우리는 늘 그렇습니다, 여러분. 늘 사는 대로 살아가다 보면 믿음하고는 전혀 다른 길을 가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믿는 대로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우리 신앙인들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의 인생에는 아름다운 노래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인생 가운데는 가장 훌륭한 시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터키의 시인이었던 나짐 히크메크라는 사람이 썼던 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가장 훌륭한 시는 아직 쓰여지지 않았다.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아직 불리지 않았다. 최고의 날은 아직까지 살지 않은 날들 속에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영신교회 모든 아이들은 바로 이 최고의 시를 써야 되는 아이들이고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야 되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이들을 위해서 바람막이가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을 위해서, 이 아이들이 꿈꿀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신앙 공동체가 이 아이들에게 많은 것들을 우리가 제공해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늘 어른들의 교회지요.
여러분들이 인정을 하든 하지 않든 현실의 교회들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른들의 교회입니다. 그러나 이 어른들의 교회 안에 아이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코로나 시대를 맞이하는 동안 우리는 아이들을 위해서 많은 결정들을 내렸습니다. 당연히 아이들을 위한 결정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니 아이들로부터 우리가 의견을 들은 적은 없었습니다. 우리 교사 세미나에서 코로나 시대 교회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내용 속에 나오는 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이 기간이 끝나고 나서 저는 우리 영신교회 모든 아이들에게 또 청소년들에게 이것을 꼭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도 이 코로나 시대를 어떻게 지내왔는지, 그리고 그때 교회가 내렸던 결정들 속에 자신들이 정말로 포함되어 있다고 느꼈는지 그것을 꼭 듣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그것을 묻지 못하고 지나왔다면 2021년도에는 우리가 아이들의 이야기도 꼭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의견들도 함께 담아서 교회의 길을 정하고 교회의 미래를 정하고, 그리고 아이들의 꿈과 아이들의 미래가 우리 영신교회의 길이 되고 영신교회의 꿈도 되는 그런 2021년을 만들어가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영신교회 모든 교사들, 또 교육위원회, 그리고 우리 영신교회 모든 장년들이 이것을 함께 기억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고 그렇게 아름다운 우리 영신교회를 세워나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